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삼천삼백 비전을 이루라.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세우라. 사도행전적인 인생을 세우라. 아멘. 오늘 저녁에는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안타까운 것은 현장 예배 대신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모든 사역들이 잠시 중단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힘든 시기가 다 지나갔습니다. 현장 예배가 회복되고 점차적으로 사역도, 사역들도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열심을 내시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한다면 교회 공동체는 더욱 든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상적으로 등교를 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녀들도 자녀들이지만 가정에서 자녀들을 돌보는 엄마들이 가장 힘들 것입니다. 어떤 학생이 코로나 생활 규칙을 만들어서 인터넷에 올린 내용입니다. 첫 번째, 주는 대로 먹는다. 두 번째, 티비 끄라고 하면 당장 끈다. 세 번째, 사용한 물건 즉시 제자리에 둔다. 네 번째, 한 번 말하면 바로 움직인다. 다섯 번째, 엄마에게 쓸데없이 말 걸지 않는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밑에 중요한 표시를 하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위 상황을 어기면 피가 코로나일 것이다. 예, 재밌죠? 예. 저도 전도사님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laughs> 가족들이라 또 오랜 시간 붙어 있는 것은 익숙하지 않는 그런 가족들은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각 가정마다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한 부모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바른 믿음이 전수되었을 것입니다. 앞을 향해 달려나가던 교회와 가정이 다시금 믿음의 기반을 다지고 새롭게 되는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라는 이름은 여호와가 위로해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벽 재건에 앞장섰던 지도자입니다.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 느헤미야는 리더십이 있고 지혜로웠던 인물입니다. 물론 느헤미야가 대단한 인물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느헤미야가 어떻게 이런 인물이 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성벽을 재건할 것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셨고 또한 응답으로 비전을 이룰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셨습니다. 느헤미야의 지도력은 기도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통해서 지도력을 공급받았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 포로 이후 무너져 있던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느헤미야가 활동했던 시대적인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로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아멘. 오늘 사건은 아닥사스다 왕이 페르시아에 통치한 지 이십 년째 되는 해 기슬로월 수산궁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통치 시기는 비씨 사백육십오에서 사백이십사 년까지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하게 멸망한 시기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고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본국으로 돌아간 일 차 포로귀환은 비씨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시기는 비씨 사백사십오 년입니다. 시간적으로 계산해 볼 때 느헤미야는 적어도 일 차 포로 귀환 이후에 태어난 포로 삼 세인 것이지요. 느헤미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남유다의 광경을 직접 목격하지 못했고 그곳에 가본 적도 없었습니다. 느헤미야의 모든 생활의 기반은 페르시아에 있었습니다. 느헤미야의 권력의, 느헤미야는 권력의 정점에 있던 인물입니다. 느헤미야가 이방인이면서 술 맡은 관원장이 되었다는 것은 왕으로부터 큰 신임을 얻었다는 것이지요. 그는 페르시아에서 부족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페르시아가 아니라 남유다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아멘.
느헤미야는 그의 형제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 다녀왔기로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페르시아에 거주하면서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가 마음에 걸렸던 것이지요. 그래서 자신의 형제 하나니가 도착해서 말하기도 전에 자신이 먼저 예루살렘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식을 묻게, 묻게 되는 것입니다. 초강대국인 페르시아에서 남 부러울 것 없는 권력의 정점에 있던 포로 삼 세대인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믿음이 잘 전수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부모와 이스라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 제대로 가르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약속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근거로 기도하고 있지요. 그런 믿음의 전수가 있었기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주일학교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예배가 없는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대로 가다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주일학교의 상황이 아주 어려워질 형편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은 주일학교 부흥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야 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정에서 가족들과 자녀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내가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했구나 라는 만족함을 느꼈, 느꼈습니까? 저는 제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데 많이 부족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여 시간을 통해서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데 더 열심을 내었습니다. 수요 예배에 오신 동역자 분들도 자녀들에게 더 모범적인 신앙을 전수하는 시간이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것은 육적인 부유함이 아니라 영적인 부유함입니다. 자녀들이 결혼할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제대로 된 기반에서 어려움 없이 시작할까 고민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가정이 될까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문화만을 물려주다 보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따라 자녀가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 전혀 모르고 관심도 가지지 않는 자로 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것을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 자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잘 양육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다 컸다고 하더라도 신앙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신앙을 권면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우리의 미-, 믿음의 모범이 그들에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손자, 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로 여기며 지치고 힘들더라도 감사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간다면 그들이 믿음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자녀와 자손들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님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자녀들과 자손들의 믿음을, 자녀들과 자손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허락하신 자녀들과 자손들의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된 남유다의 상황은 아주 비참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아멘. 느헤미야는 부모님과 공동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고레스 칙령으로 스룹바벨을 위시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도 움직이시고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성벽 재건과 성전 재건과 귀환에 필요한 그러한 것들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는 어려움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하여 지대를 놓은 상황에서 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사마리아 사람에 의해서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이 건축되면 자신들의 상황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전이 건축되고 오십칠 년이 지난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가 사람들을 데리고 귀환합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이 개혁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은 여전히 바벨론의 침공으로 불탄 그대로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의 적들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었고 그들은 여전히 가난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니로부터 예루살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멘. 느헤미야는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간절하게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웨슬리 두에리는 기도로 세계를 움직여라는 책에서 금식은 우리의 기도의 깊이를 더하게 하고 능력을 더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금식의 특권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만큼 영적으로 더 빈약해질 것이며 우리의 기도 생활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에 이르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금식은 하나님의 은혜를 깊숙하게 체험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은혜의 방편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민족들이 당하는 고통을 바라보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과 함께 아파하며 눈물 흘리며 금식하며 기도했던 것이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가르침을 받고 자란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동일하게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면서 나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 달려갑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이 나라 이 민족을 돌아볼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것이지요. 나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모른 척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들과 공동체에 관심을 가지고 헌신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시간과 물질과 건강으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우리 자신의 안락함을 위해서 우리의 삶에만 쏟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은 뒷전이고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기도 생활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기도가 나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고 싶어하면서도 정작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에는 소홀합니다. 기도 제목을 들었다면 기도해야 되는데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말하고만 다니면 당사자를 어렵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시각을, 시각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기도의 시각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는 습관적인 기도를 넘어서서 간절하고 심지어는 금식하면서까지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부모님으로서 모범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도 동일하게 기도하는 자녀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진다면 우리의 자녀들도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자녀, 자녀로 커갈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의, 헌신이 깊어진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의 배만 채우는 삶을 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범, 기도의 모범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이 속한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힘과 재물과 시간을 가지고 헌신한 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이 부족했다면 다시 한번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회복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응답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자신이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간구한 느헤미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의 응답으로 왕의 술관원이 된 것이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를 시작하기 전에 왕의 술관원으로 수산궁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기도의 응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페르시아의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페르시아의 왕은 겨울에는 바벨론에서 여름에는 메대의 악메다를 휴양지로 삼아 거기서 통치하였습니다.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시기는 기슬로월입니다. 기슬로월은 십이월이니까 아닥사스다 왕은 바벨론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수산궁에 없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응답은 이 장 일 절에 보면 니산월에 이루어졌습니다. 기도를 시작한 지 사 개월 후에 응답되었습니다. 봄이 되어서 아닥사스다 왕이 수산궁으로 돌아왔고 느헤미야는 왕의 술관원의 직임을 다시 맡게 되었습니다.
인간 역사, 역사에서 보면 지극히 당연한 상황이지만 기도한 느헤미야에게는 그것이 기도의 응답입니다. 느헤미야가 기도를 시작한 지 무려 사 개월이나 지난 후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 개월 동안이나 기도한 느헤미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유익과 안위를 위해 기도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 개월 동안이나 응답을 유보하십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인내하며 기도합니다. 응답되기 전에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이 느헤미야로 하여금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느헤미야는 오 절에서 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주의 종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중보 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죄악을 자신의 죄처럼 회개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느헤미야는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에 근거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는 자에게 신실하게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과 그 언약이 성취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인해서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성미가 참 급하지요. 무슨 일이든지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듣지도 않고 자신의 소원만 아뢰고 그냥 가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했다면 인내하며 기다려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자신이 정한 때가 지나면 기도하지 않고 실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때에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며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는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포기한 기도의 제목은 없습니까? 우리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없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족 구원을 위해서 오랜 시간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가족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녁에 많은 성도들이 풀리지 않는 삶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러 나왔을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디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도 인내를 배울 것입니다. 인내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반드시 응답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로 모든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인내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가 기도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은 자녀들은 기도하다가 응답이 더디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을 붙잡고 현실의 문제를 인내로 기도로서 이겨나갑니다. 우리가 먼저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을 자녀들이 전수받아 자손 만대까지 신앙의 계보가 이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무너진 믿음의 기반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견고하게 하시고 가정을 하나님 나라를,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녁 말씀을 듣는 자마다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겠습니다.